경기는 끝납니다.
오늘은 안양시와 고양시의 K리그 챌린저, 즉 2부 리그가 열리는 날.
1부 리그인 K리그 클래식 못지않은 많은 팬들의 지지 속에서
선수들은 오늘도 열심히 달립니다.
앞선 상황에서도 패스미스 때문에 위협적인 상황을 맞았기 때문에 고양의 수비진들은 일단 빨리 걷어내는 것이 중요할 수 있겠는데요.
열정의 단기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2002년 월드컵의 기적을 이룬 한국처럼 여기 기적을 꿈꾸는 한 팀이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FC 안양. 선수들은 일찍부터 3-3-5 모여 공을 찹니다. 그들의 하루 일과는 잔디 위, 그리고 잔디가 아닌 곳으로 나누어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오늘 훈련 좀 이제 변경사항이 있어서 좀 힘들게 한 것 같은데 그래도 뭐 힘들어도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이 있기 때문에 힘들다고 표현할 수도 없고 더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강도 높은 훈련 후에도 지치지도 않는지 다 같이 호흡하며 뛰는 일도 선수들은 잊지 않습니다.
지금 최근 5경기에서 4승 1패고요. 지금 굉장히 상승세 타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 FC 안양은요, 신생팀답게 젊은 선수들도 많고요. 그리고 경험이 많은 노련한 선수들도 많이 와가지고 팀에서 조화가 잘 되고 패기도 있고 노련함도 갖추고 있는 그런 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일 기계처럼 반복되는 훈련으로 어쩌면 그들은 지쳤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남보다 조금 특별한 원동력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
우리는 경기장에서 그 뜨거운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옛날에 안양 LG 시절부터 안양 축구를 좋아했어요. 지금 10년 만에 부활했지 않습니까? 그 FC 안양 개막전부터 지금까지 한 경기도 안 빠지고 다 봤어요.
원래 그 안양이 원래 LG였을 때는 안 좋아했었고 이번에 생기고 나서부터 팬이 되게 됐어요. 홈 경기는 거의 다 왔었고요. 원정 경기는 못 갔었어요. 그리고 고경민 선수를 평소에 되게 잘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도 골을 넣어서 되게 기분이 좋아요.
팬들이 9년 전 이야기를 언급하는 것처럼 사실 FC 안양의 프로 복귀는 거의 9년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9년 전 FC 안양의 이름은 원래 LG 치타스였습니다. LG 치타스는 한때는 관중이 14,000명에 육박할 정도로 K리그 최고의 팀으로 자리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2004년 LG 치타스의 연고지가 시민의 동의 없이 서울로 이전되면서 팀 이름 역시 FC 서울로 바뀌게 됩니다. 그 후 안양은 축구팀을 서울에게 빼앗기게 됩니다. 그렇게 안양의 축구는 사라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안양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FC 안양의 부활을 꿈꾸며 마침내 2013년 9년이라는 긴 시간을 이겨내고 다시 한번 일어서게 됩니다.
다시 시민들의 그런 아픈 상처를 어루만져주고 또 축구 도시로서의 부활을 해야 되겠다, 이런 의지를 가지고 창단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예, 정말 어렵게 탄생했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들 또 축구팬 여러분들의 전폭적인 지지와 성원이 있었고 ASU 레드 서포터즈들 여러분들의 헌신적인 사랑과 진정성 그리고 성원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생각합니다. 물론 창단 과정에서 어려움이 참 많았습니다. 이제는 모든 시민들이 하나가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주어진 기회를 잡고 더 힘차게 땀 흘리는 선수들. 감독님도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합니다. 선수 중 클래식과 챌린저를 모두 경험한 한 선수가 있습니다.
일단 클래식하고 챌린지의 차이점은 일단 경험에서 제일 많이 중요한 것 같고요. 일단 뭐 팬들과 팬들이 주는 사랑이나 이런 환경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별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고, 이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단지 이제 그라운드에서 이제 실력 면에서는 종이 한 장 차이라고 생각이.
클래식과 종이 한 장 차이인 챌린저에서 뛰고 있는 FC 안양.
클래식으로 올라가는 그 최초의 감독이 되고 싶은 게 제 개인적인 꿈입니다.
그들의 꿈은 무엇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영광스러운 것도 뭐 좋지만은 그것보다는 우리 FC 안양을 초대 감독이 아닌 챌린지에서 클래식으로 올려놓는 그 최초의 감독이 되고 싶고요.
앞으로의 꿈이요?
앞으로의 꿈은 뭐 저도 똑같은 말이겠지만 일단 제가 잘하면 이제 클래식이란 팀에도 이제 갈 수 있는 거고, 이제 또 제가 잘함으로써 이제 저희 안양 팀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그 클래식 올라가서 이제 경기를 뛰고.
서포터즈와 팀이 기쁨과 슬픔을 모두 함께하는 FC 안양. 그들의 꿈은 K리그 클래식으로 승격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안 될 것이라 얘기하던 도시와 팀의 부활. 계속되는 시련들에 맞서 안양은 오뚜기처럼 일어나 다시 꿈을 꿉니다. 9년 만에 연고지를 되찾은 선수들은 아직 축하받기에는 이릅니다. 당연히 있어야 할 것을 되찾았기 때문입니다. 선수, 시장, 시민 모두의 염원으로 재탄생한 FC 안양. 그들의 꿈은 이제 시작입니다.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빛을 나는.